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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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카스나해야지. 오늘은 카스를 해야 되겠어. 알았어. 내가 유일한 할 줄 아는 맵. <laughs> 아, 뭐야? Q 왜 이렇게 안 잡혀? Q가 원래 바로 잡히는데. 아, 바로 잡혔네. 에이? 아, 뭐야? 뭐 똥컴이야? 우리 집? 똥컴 아닌데? 아마. 뭔데 왜 이렇게 느려? 자, 아, 3대7 실화냐? 마지막 하! Last map last 판 실화냐? 총이 없다?
Rush B, rush B.
오우 shit. 마이크를 안 껐어 내가?
Rush, rush.
내가 마이크를 안 껐어? 어디요? 없냐? 예. ZP 해제. 오, 뭐야? 어, 총이 없다? 총은 먹어. 아, 씨바! 와, 역시 티미가 쩐다니까. 총 있어, 친구? 오, 잡았구나. 아, 실화냐? 오, 씨발! 깜짝이야. 뭔데? 잘못 봤어? 밖에, 아씨. 아니, 밖에 있는 줄 알았더니만 여기 있었구나, 너. 뭔데? 왜 이쪽에서 이렇게 보이는데? 뭔데? <laughs> 아, 나 진짜 다 꼈어. 어. 아, 벌써 끝났어. 실화냐?